야지.
이쪽으로 돈다 삼 번.
삼 번 오케이.
근데 한 명은 차고집에 있는 듯?
내가 차고집 계속 볼게. 나머지 봐줘.
식쌤 여기 보실래요? 내가 위에 볼게요 다시.
아니, 내가 위에 볼게.
아니 아니 식쌤 잘 쏘시니까 여기 보세요. 내가 위에 볼게. 위에 어차피 그 싸, 큰 싸움 없잖아요. 식쌤 삼 번까지 간 것도 조심하세요.
오케이.
저 일단 저기 레토나 바퀴 좀 터뜨릴게요.
그 머리 조심. 나 깰라다가 머리 맞을 뻔함. 레토나.
레토나인데 이쪽으로 밑에 남쪽 길 지나가는 중. 서에서 동으로. 오 뭐야, 건우 총 맞았어.
아, 딴 가게에서 쌌어. 저 차고집인 거 같아.
레토나 다시 넘어갔다.
저리가 임마.
그 이 방향으로 넘어간 두 개 다.
Yes.
밀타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보급 떨어지고 있고요. 쪽에.
은석이 형 여기 위쪽 위쪽 봐줘야 됨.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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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삼 번.
어 보는 중.
거기 엄청 싸우고 있었어요.
예.
여기.
차고집 쏘는 거임?
어, 레토나 바퀴 터뜨리게.
아, 저 기절한 거 죽었다.
이 번 핑 언덕에 사람 뛰고 있어요.
여기에 한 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기 자기장 좋고.
마을 말고, 마을 말고 이 집 앞에 사람 한 명 있어요. 두 명.
오우, 쉣. 아, 애들 좀 많네, 저기. 한두 명이 아니네.
삼 번도 조심. 삼 번.
Yes, yes.
그거 어디 있어요? 일 번 핑 말고? 차고집 말고?
일 번, 일 번 핑, 일 번 핑.
네, 삼 번 쪽에도 있어요.
저 계속 일 번 핑에서 맞는 중.
지금 밖인데. 어. 저거 이 집 앞에, 이 집 앞쪽으로. 이쪽 라인.
저, 전 이 번 이 번 핑 샀습니다. 이 번 핑 한 스쿼드.
어, 바퀴 왜 안 터져? 저거 폐차인가?
뭐요? 그 앞에 있는 거 차고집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 아니요. 일 번 핑에 있는 거. 요 차, 요 차, 일 번 핑.
차 온다.
북쪽 북쪽에서 차, 차 소리.
형, 우리 앞집으로 붙는다.
어 그럴 거임. 얘네들 어쩔 수.
어, 붙었다. 붙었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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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어? 사람 있었다.
얘, 얘네 지금 양쪽에서 만난 것 같아요.
어, 양쪽에서 좌우측에서 만났어요, 서로서로.
오케이 나이스.
야, 하킬.
나이스, 감사.
건우 형이 때린 거.
감사, 감사.
여기 있어요. 이번 핑에서 죽었음.
연막 펴진데 한 명 있어요, 건우 형.
오케이.
요쪽 라인 조심하세요. 오토바이 아까 그쪽으로 하나 지나갔어요. 중간에 세웠을 수도 있지만.
연막에 있을 거고.
이거 저 창고 안에 들어갔나 보다, 건우 형.
음, 그런 거 같다.
음.
어, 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와, 이제, 이제 고작 이십 명 죽었음.
그러네. 마흔네 명이나 남았네.
어, 여기 집에 한 명 있고. 이번 핑.
연막을 존나게 까네.
이번 핑에서 나오려고 지금 연막 치는 중이에요. 자기장 약간 오른쪽.
나 저거 자기장집, 자기장집 내가 먹어놓을게, 저거 그냥.
여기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번 핑. 아.
아, 이거 연료 없다. 아, 씨발탕.
어, 그거 식샘이 다, 식샘 아까 다.
일 번 핑에 세 명, 세 명 있거든요. 쟤네들, 쟤네들 웨스트 쪽 쏘고 있었어.
이번 핑에 총소리 났었거든?
어, 요쪽에, 요, 요쪽에 종소리 났어.
핑에 좀 조심해.
일 번 핑 쪽. 스르륵 소음기. 아, 사람 있다. 스르륵 소음기.
쟤는 움직인다.
여기 창고에도 있어요. 삼 번.
자기장 옵니다.
승혜 쪽 건너가야겠지? 어떻게 가지?
그 차, 그거 기름 없어, 기름 없어.
<laughs> 그러게, 바퀴만 도네.
그냥, 그냥 뛰어야 돼.
승혜야 봐줘. 뛴다 우리.
엥.
안착. 나이스해, 나이스해.
쟤네 오토바이 타고 창고 뒤쪽에서 오른쪽으로 돌 것 같음.
자, 그냥.
나온다.
자, 두 대.
아, 이거 세대 맞췄는데?
나도 엄청 맞췄는데 윗언덕 먹혔다. 요 언덕 일 번 핑 조심. 그러면 우리 뒤쪽 클리어. 아, 한 명 있었다. 한 명 여기 있었다. 여기서 오는 애. 한 명 솔쿼드 같거든요. 일 번 핑 조심해. 하나 갑툭튀 할 수 있다.
일 번 핑 자기장 밖에 지금?
어. 어, 어, 그쪽에, 그쪽에 아까 하나가 있었는데 걔가 동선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
아, 그래?
예. 걔가, 걔가 스르륵 소음기예요.
아,
이거 차 버릴 거임?
아니, 아니, 살려줘.
써야지. 이쪽 위에 먹으면 안 되나? 이 번 핑? 타가지고.
아, 근데 그 위에도 있어요. 그냥 요게 정면, 정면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정면 요 앞에 요 언덕 먹으면 돼. 일 번 핑. 근데 아까 걔네, 걔 한 명 조심해야 돼. 이뚝이었어. 그거 베이지 색깔. 주황색, 아, 노란색 옷 같은 거 입고 있었어.
이 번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달려가는 중.
어, 이, 이, 저기 요 집. 이 집에 있고, 삼 번 일단.
어, 우리 자기장 들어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어, 서쪽만 깨끗하면 괜찮은데 우리.
N방향, N방향도 확인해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어, 저기, 저기 그 팔각정.
N 방향 가서 먹-, 먹을까?
팔각정 한 명 나왔어.
밑에.
나와서 오른쪽 뛰었어.
올라가야겠다.
건우 형 이거 아, 아랫집 조심, 밀타집.
여기 일 번 핑. 아, 오케이, 확인. 이, 이 집,
또 나왔음, 팔각정.
집, 어, 집 먹지 말고 일단은 대기 치자.
팔각정 또 나옴.
우리 위치가 나쁜 게 아니라서.
여기쯤 하나 자리 잡을까?
어, 은서가 그 왼쪽 아래쪽 한 번씩만 봐줘.
이 번 핑.
아까 음.
삼 번.
한 명, 한 명짜리.
삼 번에, 삼 번은 팀.
사 번 핑에 있었어요. 능선 넘어올 수도 있어.
네.
일로 팀, 일로, 일로 팀 삼 번. 지금 바뀐 삼 번.
네. 네. 사 번 핑 오케이 확인. 이십오 명.
저는 각 벌리는 중.
불란 이 층, 이 층 집 위에 이 층 집에 있어요, 사람.
네. 음, 여기 뛰어다닌다. 어, 이 층 집 그 옆에 여기 일 번 핑쯤. 얘네 뛰어내려오면 쏠게요.
백칠십오, 백칠십오. 그냥 뛰는 거야.
네.
이렇게. 연막 펴져 있는데.
네.
저
우리 정반대 방향 밀타집에 다 있음 사람.
승현이 찍었던 그 집에 지금 베란다에 두 명.
여기 사람 있음. Smart ping waypoint.
두 명 이제 내려올 준비한다.
이거 그냥 그 세 분이서 쏘세요. 나 딴 데 보고 있겠음.
네. 얘네 이제 내려올 준비한다.
어, 내려. 차고집 뒤로 차, 차 하나 붙었음. 여기 이 번 핑에 차 붙었습니다. 다시야.
한 대. 이제 내려온다 쟤네.
이 번 핑 연막. 이 번 핑이랑 그 뒤에 언덕에 연막 쳐져 있어요.
이 집 삼 번 집에서 우리 쬐고 있음.
내려온다.
조심하셈.
연막에서 나온다. 딴 데서 맞았다 얘.
아이, 차고집에서 마무리 시켰고.
차고집 베란다.
연막 하나 더 있어. 연막 안에 사람 하나 더 있어요.
아, 됐어.
아직 이쪽에.
내려온다.
차고집으로 뛰는 중, 뛰는 중.
이거 킬 하나 뺏어 먹어요.
나이스.
한 대. 차고집 붙었다 걔. 한 대 맞추네. 자기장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땅각 잘 보시면서.
삼 번에 있고
음.
우리 옆집에 이거 보급 떨어진 집에 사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거든요. 확실하게.
네. 우리 급할 거 없어. 자기장 좋아. 연막 충분하죠 다들. 저, 저 세,
어, 저 뒷감.
저 한 개.
저 세 개, 세 개 있음.
저 뒷감 많음 저.
아, 충분함, 충분함, 충분함.
네. 얘네 이제 나와야 돼요. 이 번 핑.
아,
삼 번에서 쏘는데.
뚝배기 날아갔다.
왼, 왼쪽. 왼쪽 빼꼼했어.
아.
십구 명. 아, 걔한테 맞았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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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집에 애한테 맞, 이번 핑 애한테 맞았어요. 걔 급할 필요 없어. 쟤 어차피 와야 돼. 자기장. 구상 있는 사람?
뭐 차소리 나는데 뒤에서?
구상, 구상 넉넉한 사람 있나?
뒤에 다시아 살아있어. 다시아 살아있어.
승현이 있나?
제가 드릴게요.
Thank you.
다시아 타고 내려감. 아래쪽으로.
이 앞집 사람 있어요?
없, 없는 것 같긴 했는데 모르겠어 정확하게.
이번 핑 나왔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번 핑까지 내려감. 다 차 타고 내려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삼 번. 그 아예 저거 제가 핑 찍어줄게요. 이 집.
확인, 확인.
건우 구상?
아, 있어, 있어, 있어. 뭐, 승현이가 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앞집 박을까요 차로?
삼 번을 먹자.
삼 번을요? 삼 번에 사람이 있는데?
있다고요?
아니 이 집, 이 집, 이 집, 이 집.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집 먹어야 돼, 이 집.
먹어요.
내가 먼저 갈게요. 그냥, 그냥 한 명만 타세요. 한 명만. 한 명만 같이 가자. 나랑.
나 가는 중, 가는 중.
나, 나 같이 가. 나, 어-
아, 건너, 건너편
나 뚝배기가 없어. 가자.
이번 핑에 차 대져 있습니다.
아, 승현아, 나 여기 내려줄래? 집에 사람 없는 것 같아. 열두 명.
어, 사람 있어요, 이번 핑.
노란 차 뒤에.
아, 대가리 못 맞췄다. 이번 핑에 한 명.
어, 바야바다, 식쌤.
어.
식쌤 뚝배기 좀 쓸게요. <laughs> 어?
총 뭐 나왔어요?
사람
얘, 내 내려감. 얘 내려감.
어그, 어그.
삼 번, 삼 번, 삼 번 내려감.
어, 그, 오케이.
여기 애들 많이 싸우고 있어요.
이제 우리 마, 라스트 거의 다 된다.
여기 이 번, 이 번 조심하고.
네.
이 번 담벼락에 애들.
은석이 형 그 이, 이 번 애가 쏘는 방향까지 확인해 주세요.
어. 나 쏘고 있어, 나 쏘고 있어.
윤석이 자기장 슬 들어오고.
음.
자리 잡으세요. 최저 라스트. 우리 삼 번 애들만 없으면 여기 먹으면 되는데 진짜 아까 아쉽다. 삼 번 핑에 바위 하나 딱 있고 딱인데. 근데 제가 지금 물어보고 싶은 게 요쪽에서 아까 총소리 난 것 같은데? 일 번 핑 혹시 들으신 분?
저는 못 들었어.
일 번 핑.
나도 거기서 들린 것 같아서 보고 있는데 안 보여.
그쵸. 그쪽에 한 방금 전에 소음기 스크스 같은 거 하나 들렸거든요. 일단은 신경 쓰시고.
어.
어, 얘 노란 차, 노란 차 어디 갔지? 얘 죽었나?
십일 명? 아니, 얘네, 얘네 요쪽으로 돌 거임. 요, 여기 딱 붙어가지고 올 거임. 일 번 핑. 여기 절벽이거든.
그러면 얘, 아, 볼게요.
어.
얘네 우리 어차피 안 보이거든요. 얘네가 우리.
아, 아, 우리가 그래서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뭐야?
요 앞에 일 번 핑.
이거 이 수류탄 조심, 식쌤.
연막 쳤어요. 요 앞에. 요, 요 올라오려고 준비 중. 일 번 핑.
드링크 있으세요?
나 없어.
없어, 없어.
그냥 뿌리고 가죠. 없어요?
어, 연막 안에 들어갔어요. 한 명. 이뚝짜리.
연막에 수류탄 던짐.
천천히 합시다. 우리 자기장 또 좋아요. 은석이 기준으로 요 각만, 일 번 핑 각만 클리어 되면은 연, 연막 보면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아. 뒤쪽엔 아무도 없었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대로 그냥 요쪽 연막 쪽이랑 어, 이 번 핑 집.
어, 이, 이 번 핑이랑. 이 번 핑 집에 나온 애들 봐야 되는데.
집은, 어, 집은 여기서 올라오거든. 일 번 핑에서.
그래요? 음, 내려간다, 그냥.
어, 그 사면을, 그 사면을 먹어, 은석. 어.
어, 내가 사면 먹고 있을 테니까 저거 봐줘.
음.
연막 있던 쪽 봐줘.
아니, 승현쌤도 내려왔어?
나 여기 언덕 대기할게요 그냥.
굳이 싸우지 마.
저기 집, 어,
우리 요, 요, 얘네가 먼저임. 얘네가 먼저임.
집안에 쟤네들 아직 싸우고 있어.
우리 내려가자, 승현아. 우리도 사면으로.
어, 저 사면 끼고 있을게요 여기. 제가 여기서 끝까지 보고 갈게요.
오케이. 쏜다, 쏜다, 얘네.
얘 이거
어.
여기 한 명.
이백십오 도 볏집, 이백십오 도 볏집.
아, 볏집.
여기 여기 이 번 핑, 이 번 핑 볏집.
아이, 개잘 쏘네, 진짜.
아, 오토바이 타고 뛰었음 이 새끼. 아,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나도 문제인데.
식샘 저 살릴 수 있어요? 잠깐만, 내가 볏집 봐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승현쌤 돼?
제발. 아.
아, 아, 볏집이 변수다, 이거.
음. 일 번 핑은 아직 안 건넜어요.
살릴 수 있어요?
네, 고리라서 가격은 나와요.
나 여기, 나 승현쌤 살리고.
칠십오 도 봐야 돼요. 칠십오 도 보면서 달려야 돼요, 홍쌤.
저는 못 살리겠죠?
기다려봐요.
어, 감사.
칠십오 도 보면서 달리세요.
괜찮음. 칠십오 대들 백칠십 도 쪽으로 돈 거 같아. 회복하고 나와, 은석이.
어. 감사, 감사, 감사. 아, 저 진짜 볏집 새끼.
우리 넷 빼고 셋이에요, 셋. 확, 집중하시고 이길 수 있어. 연막 안에 들어갔다. 요 앞에. 요 앞에 백오십오 도. 저 볏, 볏집 끊긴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엎드려 있다. 나이스.
끝. 그다음에
자기장, 자기장 확인하세요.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어.
일. 육십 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우후!
우후.
아,
아, 이거 마무리했어야 되는데. 빵킬이야. 마무리 못했어 저거.
와, 치킨이다. 경쟁전 치킨이다.
재밌다.
아, 힘- 아, 힘들어.
녹화했다. 녹화했다. 우후.
어, 왜 이렇게 잘해, 애들.
와, 진짜 볏집 그 새끼 존나 볏.